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꾸었는데 무슨 꿈을 꾸었는지 꿈의 내용을 알지 못하는 가운데 번민하고 있다가 전국의 박수, 술개, 점쟁이들에게 명을 내립니다. 내가 무슨 꿈을 꾸었는지 꿈의 내용과 그 뜻을 해석해 주는 자들에게 엄청난 상을 주겠노라고 명을 내렸습니다. 점쟁이들이 왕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왕이여, 꿈의 내용도 알려주시지 아니하고 해석해달라고 하오니 참으로 이상한 일입니다. 우리가 지리산의 신령한 처녀도사 백일홍이지만 육체를 가지고 있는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육체를 가지지 아니한 신 외에는 알 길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을 때 느부갓네살 왕이 화를 내면서 죽이라는 명이 떨어졌습니다. 다니엘도 꼼짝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죽음의 위기가 닥쳤습니다. 시대장 아리옥이 다니엘을 죽이려고 찾아왔을 때 죽음의 위기 앞에서 다니엘은 호들갑 떨지 아니하고 슬기롭고 침착한 말로 왕이여, 어찌 그리 급하십니까? 시간을 주면은 꿈의 내용과 뜻을 해석해 드리겠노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꿈의 내용과 그 뜻을 아직 알려주지 아니하였는데 다니엘이 믿고 있는 전지전능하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알려주실 줄로 믿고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입으로 선포합니다. 그리고 다니엘은 친구들에게 기도해 줄 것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다니엘이 마음을 같이하여 일심으로 합심하여 기도할 때 하늘에 계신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줄로 믿고 합심하여 기도할 때 밤에 환상 가운데 다니엘에게 꿈의 내용과 그 뜻을 알려 주었습니다. 우리는 찬송할 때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여도 믿음으로 나가세 나가세 찬송을 부르면서 하나님이 보여주지 아니하면 들려주지 아니하면 한 발짝도 나서지 못하는 이런 연약한 심령으로 임하고 있지 않습니까? 살아계신 전지전능하신 살아있는 하나님 말씀을 믿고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고 선포할 때 살아계신 하나님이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이런 믿음 생활 합시다. 이런 믿음이 진짜 믿음이